예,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어, 올해 마지막 어, 풀 제거 작업이고요. 어, 이 풀 제거 작업을 어, 지금 시기에 해 주어야만이 이 열매들이 더 튼실하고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그 조건을 만들어 주기 위함입니다. 어, 우리 강산에서는 어, 제초제를 전혀 쓰지 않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, 모두 다 손으로 이게 풀 제거 작업을 하기 때문에 어, 우리 천년초를 구매하시는 모든 고객분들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그러한 국민 건강 먹거리로 어, 계속 연구하고 또 노력하고 있고요. 어, 물론 다른 재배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이 천년초라는 것이 거의 무농약입니다. 단지 사람 손이 많이 들어가서 좀 재배가 좀 까다로운 것 뿐이지, 어, 우리가 웰빙 시대에 가장 건강한 먹거리를 찾는다 그러면 우리 강산에서 권할 수 있는 것은 어, 이 천년초라고 볼 수 있고요. 특히 우리 영암에서 재배되는 이 천년초는 어, 개념이 풍부해 가지고 어, 뭐 영양이라든가 효과라든가 효능이나 이런 부분들은 다 알려주신 바, 바와 같이 어, 뭐 더할 나위 없고요. 어, 우리가 항상 노력하고 있는 것이 안전한 먹거리를 위한 연구를 많이 해야 되고, 또 그 재배를 위해서 또 노력도 많이 해야 되고요. 어, 우리 강산에서 이 생산되는 우리, 우리 강산의 토종 천년초, 어, 우리나라에서는 사계절이 워낙 뚜렷하기 때문에 어, 건강에 무지 좋은 그러한 천년초라고 저희들이 자부하며 보내드릴 수 있고 또 드릴 수 있습니다.